이거 뭐고? 반갑습니다. 녀니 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가성비 반려동물 미용가위 세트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구성품입니다. 바로 전용 가방과 민가위, 그리고 쑥가위, 커브가위, 상하 총 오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사이즈입니다. 모든 가위들은 십칠 센티미터로 동일하고 가위 날 부위만 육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콤보빗 같은 경우는 촘촘한 부위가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굵은 부위는 구 점 오 센티미터로 총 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각각 가위들의 사용 방법입니다. 먼저 민가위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반려동물 미용할 때 필요한 기본적인 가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숯가위 같은 경우는 거친 모에 숯을 칠 때도 사용이 됩니다만, 특히 자주 씻지 못하는 애들처럼 털이 꼬여서 일반 가위로 관리가 힘들 때 사용을 합니다. 요즘 곰돌이 컷들 많이들 하시는데요. 곰돌이 컷처럼 동글동글하게 자를 때 상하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 두 가위를 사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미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콤보빗입니다. 세밀한 빗질과 일반적인 빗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털 안쪽에 엉킨 털을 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까지면 설명이 끝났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받은 제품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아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개차반으로 왔네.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박스만 이렇지 안에는 안 그렇겠죠. 아, 굉장히 고급스러운 케이스. 자, 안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견이다 보니까 저희도 직접 이제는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샵에서도 나이가 많다 보니까 안 받아주는 경우들이 좀 많아서 가성비라고 해서 일단은 조금 찾아봤습니다. 일자가위, 쑥가위, 빗이 들어있고요. 아, 요거는 커브가위, 요것도 커브가위. 와, 이런 거는 진짜 아니지 않나? 포장 오자마자 기분이 씨 개새끼야! 도착을 했습니다. 어? 뭐야? 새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아, 이건 진짜 진짜 아니지 않나? 반대쪽을 보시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 깔끔한데 찢어놨네. 백 퍼센트 누가 쓰다가 환불한 게 아닌가. 자, 이런 식으로 가성비라고 해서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자, 이런 것들은 솔직히 진짜 조금만 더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인데 너무 신경을 안 쓴 듯한 느낌이 너무 많고요. 두 번째 찢어진 애들, 단돈 천 원짜리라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 보면서 조금 마음에 든다라고 하는 점은 일단 싸다라는 거, 여러 가지의 종류들을 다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고 패킹들이 돼 있기 때문에 무슨 의미지? 차라리 요런 고무보다 탁탁탁탁 소리 나는 이런 것들이 더 좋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아쉽다. 아무리 만원 주고 구매했다 하더라도 기스가 있고 요런 본드 칠, 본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곰팡인가? 아니네, 지워지네. 본드인가 본데? 뭐 닦이면 닦이긴 합니다만 박스마저도 찢어져서 온 걸 보면 아마 누구한테 먼저 보냈다가 빠꾸 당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는데, 아! 아니네, 이거 썼던 거 맞네. 지금 오자마자 뜯었는데 검은색 털이 있다? 야, 이거는 백 퍼센트 누가 썼던 가위 보낸 게 맞네요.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 요런 색깔들은 그래도 조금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기는 한데, 와, 이거 만원 주고 이거 산다? 괜찮은 양품을 받으신 분들한테는 좋을지 모르겠는데 조금 많이 아쉽네요. 빗이죠. 빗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얇은 촘촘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영 점 팔 밀리미터, 거의 일 센티미터가 채 안되는 이것마저도 기스 이빠이, 만원짜리니까 그렇다 칩시다. 일자가위, 우리 년이를 한 번씩 잘라 보는데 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것도 어김없이 기스 이빠이. 뭐 아무튼 일자가위. 이제 위에 커브 요런 식으로 이제 요 파란색은 진짜 매끈하게 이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본드 자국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자국들이 진짜 별로네요. 기스가 엄청 많습니다. 턱가위 요런 식으로 촉촉촉촉촉촉. 가위 자르는 기술이 없어서 일단은 연희를 시범으로 했다가는 연희 엄마한테 개털, 요런 식으로 요런 가위가 있다. 상단 가위와는 그러니까 머리 자를 때, 그 다음에 턱 자를 때 어김없이 기스는 더럽게 많다라는 거. 미용할 때 이 숱가위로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검은색 털? 보이시죠 여기? 검은색 털 썼다고 하더라도 우린 연희는 흰 털과 아이보리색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 검은색 털이 날 수가 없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몇 명 사람 손을 거치면서 잘못된 제품들이 왔다. 개새끼야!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빡쳐서 던졌던 가방인데, 자, 어디가 문제냐면 가위가 들어가는 부분이라 스크래치가 분명 날 수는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비닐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스가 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찢어졌죠. 긁힌 자국. 반품이 오지게 됐다라는 거겠죠. 그래, 뭐 만 얼마에 가위 하나에 비싼 거 십만 원도 하는 브랜드들 많아요. 그건 인정하는데 어떤 새 제품이고 볼 때마다 이게 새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까? 혹시나 애견 가위가 필요해서 이 브랜드 제품의 만약에 가치를 좀, 가치라기보다 이 제품을 내가 한번 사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 상태가 요 정도면 무조건 환불하십시오. 환불해야 돼요. 자, 저는 솔직히 환불을 안 할 겁니다. 원래 제가 진짜로 환불을 너무너무 잘하는 인간 중에 하나인데 대신에 댓글로 여기에 대한 불편함들을 얘기를 꼭 할 거예요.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쓸데없는 얘기를 한다? 두 번 다시 저는 이 브랜드와 제 생에 평생 빠이빠이라고 보시면 돼요. 판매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해는 됩니다만 이런 부분들 폐기시키지 않고 다시 돌림빵 해가지고 우리 제품 싸니까 싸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당신네들의 값어치가 떨어진다는 생각을 안 한다 제품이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안 들어요. 하지만 가성비로 구매를 하셨다, 그리고 요런 쓸데없는 기스랑 스크래치가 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환불 말고 교환을 신청하십시오. 천 원짜리라고 해서 이천 원짜리라고 해서 삼천 원짜리라고 해서 싸다고 해서 그 제품의 품질이 문제가 있는 거를 환불 안 하는 거는 솔직히 제가 볼 땐 잘못된 행동입니다. 계속 바꿔줘야 이 판매하시는 분들도 그거를 알고 이런 헛짓거리를 안 하는 거죠. 자, 어찌됐든 요기까지 리뷰를 한번 맞춰보고 어, 다음 시간에는 초보자분들이 얼마나 반려동물들을 머리를 자를 수 있을지, 솔직히 잘 자를지 못 자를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 녀니 엄마가 자르고 나서 다음 시간에 녀니 자르는 시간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품 오면 꼭 교품하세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끝.